할아버지 과메기 먹어요. 할머니가 과메기를 다 줬어요. <laughs> 김 두 장 올리고 여기다가 다시마도 듬뿍 올릴 거예요. 다시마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아침마다 쭉쭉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과메기도 두 점 딱 올릴 거예요. 과메기를 두 점 올리고 여기다가 파도 올리고 마늘종도 올리고 그리고 미나리도 올리고 그리고 아, 잠깐만요. 장을 안 찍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과메기를 또 올려야지요. <laughs> 과메기를 또 올려야죠. 이렇게 과메기 딱 하나 올렸어요. 어이, 초장 안 찍었어요. 그럼 여기다가 된장 찍은 과메기를 또 하나 올려요. 이렇게 올려요. 그리고 여기다가 해초를 색깔별로 이렇게 알록달록 예쁘게, 이렇게, 아유, 우리 할머니처럼 아주 예쁘죠? 이렇게 올리고요. 여기다가, 그렇죠. 마늘도 올려야 돼요. 마늘도 올리고, 그렇죠. 할머니가 좋아하는 땡초. 할머니는 고추를 좋아해요. <laughs> 할머니는 고추를 좋아해요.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할아버지 그냥 먹잖아요. 오늘은. 왜냐하면 할아버지가 아주 좋아하는 맵게 먹기 1인자 면상호 유튜버가 50만 구독자를 달성해서요.
축하, 그래서 축하.
축하의 의미로, 예, 할아버지 여기다 불닭 소스를 뿌릴 거예요. 할머니 스톱하세요.
그만.
아이고, 안 돼요.
그만, 그만, 그만.
아이고, 이렇게 듬뿍 뿌렸어요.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과메기 먹어볼게요. 들어갈라나 모르겠어요. 들어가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왜 술을 안 드세요?
할아버지요?
네.
할아버지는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난 구원받았네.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난 구원받았네. 할아버지는 매운 걸 못 먹어요.